저번에 그 성심당 디씨지점 가려다가 사람이 많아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잖아요. 그때는 주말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은 것 같았고 이번에는 평일이고 하니까 사람이 별로 없지 않을까요? 그래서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는 꼭 사고 말겠습니다. 아, 근데 문제는 주차는 진짜 어디서 하는 거야? 길거리에서 그냥 막 주차하고 가는 거야? 그럼 상관없나? 야, 단속 안 하나? 딱지 먹는 거 아니야? 어디서 주차를 해야 되나? 어, 일단 빵은 사오긴 사왔어요. 근데 빵이 거덜났어요. 종류가 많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지가 않더라고요. 와, 큰일 났다. 잠깐 빵집에 갔다 온 사이에 차가 이렇게나 밀리기 시작했어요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근데 더 큰일 난 게 뭔지 아십니까? 제가 지금 똥이 엄청 마렸습니다. 근데 이- 이대로 가다가는 어, 한 삼십 분은 걸리겠는데? 어떡해요? 차 안에서 똥이 마려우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? 그냥 바지에 똥 싸나요?
한평생이 지난 후.
이름이 뭐였더라? 이게 치아바타 샐러드였나?
아, いや、やめて。